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인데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요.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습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멘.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느냐? 하나님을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요. 물론 나름대로 만났다고들 합니다. 감동을 받았다든지. 그런데 우리는 어, 세상에 있는 이런 어떤 세상신, 돌이나 나무를 보고 만들어 놓은 그걸 찾아가서 만나는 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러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환경 속에 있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길, 그게 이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길이요. 자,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내가 그 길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주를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육 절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들리느냐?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록된 진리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은, 자, 전도서 십이 장 십 절에요. 이 기록된 진리한 말씀, 정직한, 기록된 정직한 하고 진리한 말씀.
이 기록된 정직하고 진리한 말씀이 성경입니다. 이 성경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 예언부터 출생, 어, 공생애 사역, 사역 끝난 이후로 성령의 사역, 이 모든 것을 전부 다 여기다가 기록을 했는데 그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이 성경에 기록한 내용, 모세를 통하여서든 그 누가복음 이십사 장입니까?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여기 어, 마지막 때에 자, 삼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어, 삼십이 절이에요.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냐. 자, 그러면 성경을 뭘 풀어줬어요? 성경에. 여기 자세히 보세요. 이십오 절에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이십육 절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십칠 절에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우리처럼 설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 자, 이것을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이에요. 자, 삼십 절부터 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똑같아. 똑같죠. 이 선, 모세와 선지자 저를 시작으로 기록한 모든 것, 기록한 성경입니다. 자, 이 성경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이 진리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어, 어제 했죠? 어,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이에요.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
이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성경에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 이 진리란 말이에요. 자, 이 진리를 통하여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속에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요? 그 길로, 이 길로 오라는 거예요. 진리한 법으로. 진리의 법. 진리가 뭡니까? 성령은 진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진리입니다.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이 진리입니다. 이 진리 안에서 여러분을 진리가 만날 수 있도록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이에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들을 모든 기록된 진리의 말씀 속으로 이끌고 가요. 진리의 성경 속으로요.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복음 속으로 끌고 들어간다고요. 여러분을 예수님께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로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끌어가가지고, 자, 그래서 예수님을 성령을 의지해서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여러분의 영적인 존재인 혼에 있는 마음과 생각을 성경 안으로 푸른 초장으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으로 푸른 풀밭, 푸른 초장, 푸른 풀밭 초장이죠. 이리로 끌고 가서 쉴만한 쉼을 얻는 물, 생수요. 이 물 성경 가운데로 끌고 들어가 가지고 진리의 성령, 이 진리의 성령께서 진리의 예수님, 자, 이 예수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생명도 들어있고 마음도 들어있고 이름도 다 들어있고요. 모든 것이 영광도 들어있고 마음이 들어있어요. 그분의 뜻, 뜻하신 마음이 들어있다고요. 성경 속에. 그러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홀로 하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시공간을 초월해가지고 제일 먼저 만나는 게 뭘 만나는 거예요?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이에요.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 할례를 베풀어 가지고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서 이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팔 절이에요. 자, 기름 부어요. 생수를 부어요. 생수를 마음에 부으니까 그 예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는 겁니다. 깨달아져 가지고 십자가에 그 시간표를, 시공간을 초월했어요. 시간, 공간, 이걸 초월을 해서 만나시는 거예요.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 전의 일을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 팔 절에요. 변형산으로 여러분을 이 산에 데리고 가서 변화를 받도록. 변형산이 무슨 산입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사도 바울이 그 있었던 산입니다. 현, 이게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입니까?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 거기서 사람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율법을 줘가지고 지키지 못하는 걸 알게 해서 그리스도에게로 찾아오도록. 자, 여기서 옛, 예, 몇, 몇천 년 전에 하나님이 불러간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내 몸은 여기 있는데 여러분들의 이 영, 영적인 혼에 있는 마음과 생각을요, 어디로 끌고 가요? 하나님이 계신 낙원으로요. 거기서 만나고 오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요. 자, 여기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진리다. 말씀이 진리죠. 하나님이 진리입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입니까? 오 장 십육 절에 땅에서 복을 구하는 자들은 진리의 하나님, 하나님께 복을 구하라는 거예요. 진리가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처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또 성령은 진리라. 이 진리의 성령이 진리의 말씀 속에 진리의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할 때 구하라, 말씀대로 구하라는 거예요. 구하라 성령을. 어디서 구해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요. 진리의 성령을 구해서 찾으라. 뭘 찾아요? 신랑을 잊어버렸으니까 예수님을 찾는 겁니다. 어디서 찾아요? 잃어버렸으니까 예수님은 이제 보좌 우편으로 가시고 우리에게 남겨준 것이 기록된 정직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 속에서 계시록부터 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요. 그 속에 구석구석에 숨겨져 있는 예수님을, 그 사건과 그 현장을요, 무턱대고 가가지고 어, 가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그 사건과 현장에 똑같은 현장을 여러분으로 성령이 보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 그곳, 거기에 마음이 일치가 되도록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이에요. 요 만난 사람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요. 똑같이 생수를 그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하고 일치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 현장, 예수님의 마음을 보는 현장, 성경 속에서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여러분 성경 옆에 놓고 뭔 사건이나 일만 벌어지면 여기서 찾아내요. 나에게 왜 이런 문제가 왔지? 아들에게 문제가 왔느냐? 딸에게 왔느냐? 어떤 뭐 가난한 문제가 왔느냐? 질병의 문제가 왔느냐? 뭐 찾으라고요, 거기를. 대표적으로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가난이 왔느냐? 왜 가난하게 됐느냐? 원인을 찾아요. 부요한 자로 가난하게 사시면 너로 부요케 하기 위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왜 질병이 왔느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도다. 그러면 나음을 얻은 그 현장이 뭐냐? 앉은뱅이냐? 다리를 무슨 앉은뱅이냐? 장애가 있느냐? 아니면 마음의 상처를 받았느냐? 그 모든 현장을 찾아가지고 그 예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여러분에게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이 되도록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운동력이 있어 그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서 이 말씀이 그대로 영과 혼과 몸을 다 바꿔버리는 거예요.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그래서 그리스도와 일치한 마음을 줘버려요. 그분의 마음과 생각과 생명이 내 안에 딱 들어와 버리면 두려움과 공포와 저주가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확신이 딱 와버리는 거예요. 믿음이 와버리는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를 믿는 그 믿음으로요. 그래서 구하라, 찾았느냐 예수님을, 말씀 찾았느냐 이제 이 사건 속에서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살아계신 말씀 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문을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 어디 있어요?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요. 이 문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내가 문이니 그리스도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문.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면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이십 절이에요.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성령으로요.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처럼 내가요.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면은 이십, 이십칠 절에요. 여기서 이제 생수를 주시는 거예요. 생수를. 이 생수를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마음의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라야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요. 영과 영으로, 마음과 마음으로 뭐가 돼요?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입니까? 이게 천지의 주제가 되는 겁니다. 천지의 주제, 소통이 돼버리는 거예요. 천지의 주제. 이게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입니다. 자, 이게 아브라함이 받았어요. 이 복을. 이삭에게요. 야곱에게. 나중에 요셉에게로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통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을 놓고 자꾸 읽으면서 이 성경이 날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을 시도 때도 없이 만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못 만났다 그러는 거예요. 자꾸 예수님 어디 계시냐? 구만리 장천에. 이 기록된 성경을 가지고 읽다가 보면 이게 마음 안에 기록이 돼버려요. 각인, 마음 안에 생명 속에 각인이 돼요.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안에 뿌리를 박게 돼 있어요. 정말 이 말씀이 여러분의 몸에 체질이 되도록 돼 있어요. 성경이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말씀이 금방금방 떠오릅니다. 이 말씀하고 이십사 시, 이십오, 이십사 시는 돌판에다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현실로. 그런데 이게 여러분의 마음판으로 옮겨오는 걸 보고 이십오 시라 그래요. 그 마음판에 옮겨왔으면 그게 이제 그 속에서 만남을 보고 영원이라는 겁니다. 날마다 만나야 돼요. 우리는요, 시간마다 초마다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이 말씀이 계속해서 여러분 속에 영원한 언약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실제로 살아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 여기 속에 들어가면 이 기록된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이 골로새서 일 장 오 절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딱 주시는 그 순간 살아서 활력이 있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마음에 들려와 버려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소리를 주고받듯이요. 내가 너에게 이르는 이 말이 영입니다. 영은 마음에서 들려오는 거예요. 생명으로 들려와 버리는 거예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요.
이걸 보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자, 이걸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제 첫 번째, 불신자가 보고 아는 겁니다. 불신자. 이런 단계가 오는 거예요. 불신자가 보고 아는 증거가 나타나요. 불신자들이 보고 안다니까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내가 분명히 봤다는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봤다 그래요. 누가 봤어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것을 아비멜렉이 보고 바로 왕이 보고요. 그 뭐, 뭐면 아사드 군대 장관 비골, 그랄 왕 아비멜렉, 이삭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봤다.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래서 불신자 눈에 보이는 시간표, 이 성령 세례 받은 사람에게는 불신자가 보고 알 수 있을 만큼요. 신자들도 압니다. 그 사람하고 대화해보면 이제 악이 있는지 없는지, 가시가 있는지 없는지 금방 표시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이 근원의 축복을요, 근원적인 샘의 근원입니다. 생수의 근원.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 여호와. 예레미야 삼 장 십삼 절입니까? 생수의 근원이 되는 십칠 장 삼 절도요. 자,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자, 불신자들이 이 상태를 알면은요, 싸우지도 않아요. 싸움도 없이 승리해버리는요. 이런 축복이 와버리니까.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 내가 믿는 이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요. 여러분의 주인만 되면은, 만 왕의 왕이 되면은요, 이때부터 하나님은 모든 것에서요, 이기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에요. 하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에요. 이걸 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십팔 절에요. 자, 이거 가지고 이제 세 번째요. 우리는 절대적인요, 절대적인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그 절대적인 축복이 뭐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서 주실 것이 있기 때문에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되고 천하 만민이 네가 가진 축복 속으로 들어오게 될 것이다. 너를 통하여 왕들이 일어나고 자, 이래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돈으로 산 외국인이라고도 할례를 받게 해라. 이게 뭡니까? 자, 여러분, 이 근원적이라는 말은 여러분 개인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거는요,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요. 자, 그러면 어, 시대적인 복은요, 시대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요. 어떤 시대든지 지금 그 페이스북 창, 대학교 중퇴한 사람이 세계 최고의 어, 재벌 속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통해서요. 자, 그러면서 기념비, 여러분의 업을 통해서요. 기념비를 남길 만큼, 기념비는 부자들이 남기는 거예요. 경제 서밋이 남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영적 서밋 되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 속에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불가항력, 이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스무 가지 전략과 방법이 그대로 여러분의 삶 속에 적용이 되어지고 성취가 되어지는 이런 축복 속에 여러분들이 진짜 서밋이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리고 기능으로, 경제로, 문화로요. 오늘 이러한 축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축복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시편 이십오 편 오 절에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고 교훈하셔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구원의 진리의 복음입니다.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정말 나보다 더 큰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그랬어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한 이 최고의 법, 그게 뭡니까? 진리의 법입니다. 우리 집사님 찾아준 말라기 이 장 육 절 칠 절에요. 진리의 법입니다. 최고한 법이 진리한 법. 자, 이 법을 가지고 이, 이 최고한 진리의 법이 뭡니까? 진리가 뭐예요? 성령이잖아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인 진리의 법으로 사는 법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진짜 요 말씀 속으로 딱 들어가 가지고 다시는 속지 말고요. 지금 세상에 교회든 뭐든 간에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전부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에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도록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즉 예수 믿는 조건이 뭐예요? 돈입니다. 정말 이렇게 진리 속으로 들어가려고 믿는 게 아니라 예수 믿어서 복 받아보려고. 그래서 하나님 돈 주세요. 교회 헌금하게요. 안 해도 돼요. 그래가지고는 절대 복 못 받아요. 진리 안에 들어가서 누리면 로마서 팔 장 성경이 말하고 있잖아요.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들 되면, 아들들로 태어나기만 하면 모든 피조물들이 이런 아들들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모든 만물, 모든 피조물이. 그래서 이런 축복 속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서 사는 이런 진리 안에서 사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입니다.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니 이 지구상에 있는 이 우주 안에 있는 물을 먹물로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행하신 그 모든 것을 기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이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진리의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정말 하나님의 아들들로 태어나가지고 이제는 진리의 말씀, 복음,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듣고 이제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로 형제들로 태어나게 해서 이제는 시대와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그리스도의 일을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 날마다 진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진리의 성령께서 기록된 진리의 말씀 안에 들어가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시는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런 만남의 축복을 누려서 날마다 새롭고 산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축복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천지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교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일본 땅 오사카 고베와 대한민국 서울 경기도 안양 경주 위에, 태어난 조국 중국 대한민국 일본국 위에, 또 전 세계를 선교할 미국과 유럽, 중국, 홍콩 땅 위에 우리 렘넌트들과 남편과 성도의 모든 사업장 위에, 전 세계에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자녀들 머리 위에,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 머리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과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